자, 지금부터는 또 만만치 않은 어, 평, 논평을 해주시는 우리 이준우 국민의힘 대변인과 함께하겠습니다. 대변인님 어서 오십시오.
네, 반갑습니다. 이준우입니다. 네.
예. 아, 아침부터 제가 이 소식 딱 듣고 나서 약간 멘붕이 좀 왔습니다.
네. 네.
우리가 참 요즘 좀 판사들이 비겁해졌다 그런 얘기를 많이 하지만 어떻게 이런 판결이 나오나 싶습니다.
그렇죠. 예, 예.
울산시장 선거 개입 사건.
음.
누구보다도 진짜 우파에 계신 시민분들, 특히나 이제 김기현 의원은 그걸 온몸으로 겪었기 때문에 모든 방송에 다 나와서 진짜 낱낱이 다 밝혀줬지 않습니까?
네, 맞아요.
그래서 이 심에서 일 심의 그 모든 내용들이 뒤집힌 것만 해도 야, 이건 말이 안 된다라고 생각을 했는데 이걸 대법원에서 뭐 법리에는 문제 없다 이런 식으로 해갖고 그대로 무죄 확정 판결을 내려버렸습니다. 이거 어떻게 보시나요?
무죄 확정한, 어, 확정 판결한 판사가 누군지를 봐야 됩니다.
어, 예.
오경미 대법관입니다.
그렇죠.
오경미 대법관 제가 잠깐 말씀드리면요. 일단 어, 육십팔 년생이고 전북 익산 출신입니다.
네.
근데 이분이 언제 대법관이 되냐면은 김명수 대법관 시절에, 대법원장 시절에 김명수 대법원장이 제청을 하고요.
예. 음.
문재인 전 대통령이 임기 중에 마지막으로 임명한 대법관이 바로 이 오경미 대법관입니다.
맞습니다. 예.
자, 이분이 어, 이제 활동한 걸 보면 이제 금방 왜 이런 판결이 나왔는지 이해가 될 겁니다.
음.
첫 번째, 우리법 연구회 출신입니다. 우리법 연구회 출신하면 이제, 어, 이제 일 나이 바뀌었죠.
예.
국제인권법 연구회로. 국제인권법 연구회에서 이제 활동했던 분이시고, 두 번째로 뭘 했었냐? 최강욱 전 의원 있지 않습니까?
예.
최강욱 전 의원에 대해서 무죄 의견을 냈었어요. 나중에는 이제 소부에서 결정을 하는데, 소부에서 결정이 이제 딱 안 나고 의견이 일치가 안 나고 나눠지니까 전원 합의체에 넘겼는데, 전원 합의체에서도 혼자, 혼자 아니죠.
음. 예.
어, 구 대 삼으로 해가지고 본인이 계속 무죄를 주장했었습니다. 그래서 최강욱 의원에 대해서도 무죄를 주장했었다. 최강욱 의원은 어떤 사람입니까? 조원. 오지도 않은, 그 이제 법무부인에 오지도 않았죠.
예.
어, 인턴 하지도 않았는데 그 인턴을 했다고 허위 경력 증명서 써줬지 않습니까?
인턴을, 예. 예. 예.
근데 그 사람은 문제가 없다고, 어, 주제, 어, 이제 무죄를 이제 얘기했던 분이고요. 또 하나는 이제 이재명 대통령이 허위사실, 어, 유포로 나중에, 어, 시-, 재판을 받지 않습니까? 이것도 무죄할 때, 어, 이것도 이제 나중에 본인이 무죄 의견을 냈습니다.
예.
이제 김문기 씨 모른다 했던 거, 그다음에 국토부 협박 있다고 했던 것도, 이것도 전부 다, 어, 이거는 단순히, 어, 의견 표명에 불과하다.
음.
사실을 얘기한 게 아니라 의견 표명이기 때문에 어, 무죄다라고, 어, 본인은 주장했고요. 어, 이런 최강욱 전 의원 무죄, 그 다음에 이재명 이제 대통령에 대해서도 무죄, 그리고 우리법 연구회 출신한 것, 그리고 문재인 전 대통령 때 임명됐었다. 이 네 가지가 합쳐지면은 오늘 결과는 사실 어느 정도 예상이 됐었다, 이렇게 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아, 예상은 돼서 그래서 저는 야, 이거 대법원 전원합의체로 좀 갔으면 어땠을까 하는 그런 생각이 좀 들던데 전원합의체로 못 가고 그냥 그 소부에서 판결을 해버리더라고요.
음. 그렇죠. 네. 음, 음,
아, 참 안타까운 상황인데 여러분, 그렇다고 해서 절대로 이 울산시장 선거 개입 이 사건 자체가 이게 어 황운하나 송철호가 전혀 죄가 없는 거냐? 그러기에는 너무 많은 문제가 있습니다.
아, 일단 굉장히 질이 안 좋은 게요. 청와대가 개입해서 여러분 다 관계 아시지 않습니까? 송철호 시- 울산시장이 당선되기까지 정말 문재인 대통령이 얼마나 쫓아다니면서 선거운동을 해주는 그런 절친이었지 않습니까?
음.
예.
이게 이제 이 문재인 대통령의 말 한마디에 시작됐습니다.
음, 음,
삼십 년 지기 내 친구가 당선되는 게 내 소원이다.
예.
이 말의 한마디에 청와대에 있던 일곱 개 부서가 여기에 동원됩니다.
다 동원됐죠. 예,
그래서 송철호 이제, 어, 이제 당시 후보죠. 송철호 후보의 당선을 위해서 공약을 만들어준 팀이 있거든요. 그 공약 만들어진 팀에 네 군데가 붙는데 그게 바로 균형발전실, 사회정책실, 정무수석실, 그리고 인사비서관실 네 군데가 붙어가지고 공약 개발에 도와줍니다.
예, 음, 예, 음,
그리고 그러면 어, 당선만 도와준 게 아니라 또 상대 경쟁자가 또 떨어져야 되지 않습니까?
예,
그러니까 어떻게 하냐. 김기현 전 울산시장을 어, 낙마시키는 그런 조작팀이 또 나옵니다. 그 팀이 바로 이제 민정비서관실, 반부패 비서관실, 그리고 국정상황실 이 세 군데입니다.
예,
이렇게 해서 총 일곱, 일곱 개 동원됐었습니다.
예,
그 동원됐는데 여기서 이제 핵심적인 역할을 했던 게 이제 그 당시 부시장, 송병기 전 부시장이죠.
예,
그분이 이제 문혜주라는 행정을 만나가지고 처음 소스를 줍니다. 근데 이 문혜주 행정관이 바로 이 첩보 보고서 식으로 만든 최초의 인물이에요.
예,
그래서 문혜주 씨가 누구한테 줬느냐? 바로 이제 백원우 전 민정비서관한테 줍니다. 그 백원우 민정비서관이 그거를 누구한테 넘기느냐?
네,
박형철 부패비서관한테 넘깁니다. 넘길 때 뭐라고 그냥 넘기는 게 아니라 아주 한마디 합니다.
예,
아주 세게 조사해줘 라고 말하면서 넘깁니다.
음, 예,
넘겼고 이 박형철 부패 비서관은 나중에 이 모든 과정을요, 그 당시 민정수석인 조국 수석한테 열다섯 번 정도 보고했다고 알려졌습니다.
예,
자, 그렇게 해서 결국은 그 보고서가 최종 누, 누, 누구한테 갔느냐? 당시 황운하 울산경찰청장한테 갔고요. 울산경찰청장이 이걸 압수수색하면서 수사를 지시하니까는 이건 말이 안 된다라면서 수사를 좀 소극적이고 거부했던 경찰이 있었어요.
음, 음,
그 경찰들 전부 다 전보를 보내고 새로 갈아 끼웁니다.
예,
그렇게 해서 어떻게 했느냐? 아, 이 김기현 당시 이제 울산시장 후보가 공천이 확정된 날 무려 다섯 군데나 압수수색을 해가지고요, 여러 물타기를 해버립니다.
예,
그러면서 상당히 앞서 있던 어, 김기현 당시 후보자 여론 지지율이 불과 이 주 만에 거의 절반 가까이 뚝 떨어집니다.
음,
그렇게 해서 결국 송철호, 송철호, 어, 이제 당시 후보가 당선되는 그런 일이 있었던데 이 모든 과정에 청와대에 있었던 문재인 전 대통령 한마디에 시작됐다. 자, 그러면 여기서 가장 궁금한 게 이거예요. 왜 무죄를 줬을까?
예,
증거가 없, 없었나? 아니죠. 증거가 있었는데 증거, 이, 증거보다 더 중요한 게 있습니다. 뭐냐? 이게 유죄가 되지 않습니까?
예.
그럼 제가 방금 말한 그 사람이 들어가야 돼요. 조국 전 수석도 포함되고 또 문재인 전 대통령 들어가죠.
문재인이 들어가야 돼요. 예,
가장 큰 게 문재인 전 대통령이에요.
음.
왜냐면 문재인 전 대통령이 큰 카테고리에서 내 친구 송철호가 당선된 게 소원이라고 얘기를 했단 말이에요.
그러니까 이게 유죄가 되면요.
어쩌면 이 사람들은 손발인 거고 그 위에 진짜 핵심적인 몸통인 문재인이 바로 나올 수밖에 없어요.
그렇죠. 음. 그렇죠. 예. 그러니까 이거는 오경민 대법관이 문재인 전 대통령, 그러니까 문재인한테 임명을 받은 마지막 대법관이에요.
예. 음. 예.
그러니까 문재인 전 대통령에 대한 자기는, 자기 딴에는 의리를 지키기 위해서, 그러니까 <laughs> 이 말에 나쁜 이제 조폭들 의리 지킨 거랑 비슷하지.
음. 아니 무슨 법관이 의리를 지켜. 난 이게 말이 안 된다고 생각한다니까. 아.
나쁜 짓 하면서 우리끼리 의리 지키자 이건 비슷한 거예요.
예, 예.
자, 그런 식으로 자기를 대법관으로 임명해준 문재인 전 대통령을 구해주기 위해서 이거를 무죄를 때릴 수밖에 없는 상황이 됐던 거예요.
음.
또 조국도 살려야 되는 거고, 그 두 가지 이유가 섞여서 이런 황당한 굉장히 법치주의를 짓밟는 그런 대법원 어, 선고가 나왔다, 이렇게 볼 수 있습니다.
예. 예. 진짜 법치주의의 사망의 날이 아닌가 하는 아주 치욕적인 그런 날이 돼버렸는데.
그렇죠.
독립, 성장, 역전, 펜앤경제티비 권미란입니다. 팔월 이십오일 매일 저녁 여덟 시 경제독립 여덟 시 라이브 방송이 시작됩니다. 대형주 블루칩 발굴 전문가 이정호 멘토, 테마 선점 전문가 이주호 멘토, 글로벌 자산 배분 투자 전문가 문서진 멘토, 삼박자 매매 월드바겐 헌트 송동현 멘토, 실전 초고수들과 함께 만들겠습니다. 여러분의 투자 라이프를 백팔십 도 바꿔줄 경제 라이브, 경제독립 여덟 시, 매일 밤 여덟 시에 뵙겠습니다.
펜앤마이크에서 추천하는 영상도 보고 가세요. 다른 영상도 즐기시려면 구독 버튼을 꼭 눌러주세요.